내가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순위가 팍 떨어졌거나 한동안 마케팅 업체에 의뢰를 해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순위가 팍 오른 이유를 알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온오프마케팅 리차드입니다. 제가 요즘에 계속해서 스마트스토어 상위 노출에 대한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네이버에서는 스마트스토어 상위 노출 랭킹 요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인기도, 신뢰도, 적합도 이런 것들을 준수해 가면서 상품을 올리고 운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CTR입니다. CTR은 클릭률이라고 해서 노출 대비 클릭수를 얘기하는데요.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가 쉽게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라인 세계에서 교보문고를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서점에 이렇게 4권의 책이 놓여 있습니다. 근데 방문하는 사람들이 이 책들을 그냥 보고 지나갔어요. 그게 100명이라고 칩시다. 그럼 이 각각의 책들은 100번 노출이 된 거예요. 거기에서 사람들이 이 책을 이렇게 집어들었다. 그러면 이 집어드는 횟수만큼 그게 5명이다 라고 하면 5번만큼 집어든이 있었던 거죠. 그죠? 내가 100번 상품이 노출됐을 때 5번의 클릭이 났다 라고 하면 클릭률 CTR은 5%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은이를 보고 그 다음에 목차를 보고 내용을 이렇게 보겠죠. 이런 다음에 이 책이 괜찮으면 구매가 되겠죠. 이런 4개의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자, 보시면 서점 입장에서는 이렇게 놓여있는 상태를 노출이라고 했을 때 누군가를 자꾸 집어드는 행위 자체가 팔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내용을 봤는데 내용이 아우 별로야 라고 해서 바로 내려놓을 수도 있고, 들고 계속 이렇게 보면서 체류 시간을 길게 하면서 아, 이걸 정말 사야 될 만한 내용이구나 꼼꼼히 체크하는 행위 자체가 많을수록 서점 입장에서는 야, 저 책이 인기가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구매까지 갈 텐데, 제가 이거를 온라인과 이제 비교해서 얘기한다고 하면 노출은 똑같습니다. 노출은 똑같고 거기에서 이렇게 집어드는 행위 있잖아요. 그것을 클릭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노출 대비 많이 클릭이 난다는 것은 그만큼 인기가 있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클릭이 됐으면 상세 페이지를 볼 거 아니에요. 상세 페이지를 봤는데 막 10초도 안 돼서 나가거나 그래 버리면 인기가 없는, 내용이 없는, 클릭은 됐지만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컨텐츠로 분류돼서 그것은 더 페널티를 먹을 수도 있어요. 겉만 화려한 거죠. 클릭만 화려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체류 시간이 길어지고 스크롤이 많고 하면 그 페이지가 원하는 정보를 제공하거나 고객이 고려할 만한 상황을 만들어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더 좋은 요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죠. 제가 좀 정리해서 얘기해 보자면 노출이 되고 집어드는 행위, 이것을 클릭이라고 하고 내용을 보는 거를 상세 페이지, 스크롤, 체류라고 봅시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썸네일과 상세 페이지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썸네일이 왜 중요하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뭘로 보고 집어들까요? 서점에서 이 표지 보고 집어들게 될 거예요. 요 표지가 썸네일이에요. 두 번째, 집어들었는데 내용이 좋다 나쁘다는 이 안에 있는 컨텐츠로 승부하겠죠. 네이버 똑같습니다. 클릭이 됐는데 그 안에 상세 페이지가 어떻게 됐느냐에 따라서 스크롤이 있고 체류 시간을 늘리고 하겠죠. 요것이 바로 네이버가 상위 노출에 점수를 주는 아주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썸네일이 왜 중요한지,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가 왜 중요한지 비유를 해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 썸네일은 클릭을 받기 위해서고 상세 페이지는 체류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다. 이거를 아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클릭률이 매우 중요하다. 왜냐하면 클릭률이 높다는 것은 사람들로부터 구매할 확률이 높다는 것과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네이버에서도 공식적으로 클릭 수가 되게 중요하다. 클릭하는 행위가 인기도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제가 작업을 하면서 느낀 것은 클릭률이 높을수록 상위 노출이 잘 되더라 라는 결과값을 얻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스마트 스토어 상위 노출의 핵심적인 원리를 알게 되신 거예요. 물론 누군가는 아는 내용이거나 아니면 제가 주장하는 내용과 상반되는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 2022년도에 이 트래픽에 대한 CTR이 굉장히 상위 노출에 큰 영향을 미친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상위 노출에 필요한 클릭률에 대해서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도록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고정 댓글에 저만의 노하우가 들어간 CTR 작업에 대한 영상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클릭해서 한번 보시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 핵심을 아셨다고 하면 이제 실행할 차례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